KT지니뮤직이 2025년 3분기 매출 830억 원, 영업이익 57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매출 3.5%, 영업이익 68% 증가한 수치입니다. 회사 측은 통신사 제휴 음악 서비스 성장과 자회사 KT밀리의서재의 전자책 구독사업 매출 상승이 실적 개선에 큰 영향을 줬다고 설명했습니다. 누적 기준으로는 매출 2,258억 원, 영업이익 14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지니뮤직은 AI DJ 서비스를 국내 음악 플랫폼 최초로 선보이며 AI 기반 음악 추천과 가상 아티스트 공연, IP 투자 등으로 콘텐츠 영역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KT지니뮤직은 앞으로 버추얼 IP, 게임 IP 공연 사업과의 연계를 통해 중장기 성장 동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